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일러스트에서 풍선효과 기능을 사용해서 제프 쿤스의 풍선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 쇼츠에서 보여드렸던 제프 쿤스의 풍선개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러스트의 이 3D 기능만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 New, 단위는 픽셀, 컬러 모드는 RGB, 그리고 구글에서 이미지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검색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 파란색 제프 쿤스 풍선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Command E로 잠근 다음에 따도록 하겠습니다. 따는 방법은 각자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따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패스로 하나하나 직접 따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 펜 툴로 딸 건데 모서리에다가, 모서리가 아니고 평평한 부분들을 이렇게 찍은 다음에 옵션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옵션을 누르면 이런 아이콘 모양이 되는데, 이때 잡아서 따주면 정말 간단하게 이런 모양일 때는 이런 식으로 따주면 저는 편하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은 그냥 펜 툴로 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바닥에 있어서 이렇게 눌렸지만, 이번에는 이 바닥에 눌린 이 모습까지 똑같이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다 땄죠? 이미 다 땄습니다. 다 땄고, 이렇게 두 개가 보여지는 부분도 하나를 복사해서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이 이미지는 필요 없으니까 일단은 숨겨 놓을게요. 이렇게 숨겨 놓으면 저희가 이렇게 딴 모습인데, 여기에서 이제 면에도 컬러를 넣어 볼게요. 일단 파란색으로 할 거니까 컬러를 하고, 스트로크도 일단 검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좀 조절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팔과 이 부분은 위로 올라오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귀 부분이 뒤에 하나 더 있는 거니까 이게 앞으로 오고, 이거를 좀 이 부분을 조금 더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채워줬고, 이 다리 부분도 이 안쪽이 두 겹이네요. 이런 식으로 뒤로 보내고, 네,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브젝트는 다 만들어졌고요. 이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Command G로 그룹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일단은 3D로 만들어서 효과를 한번 볼게요. Inflate로 바로 하면 이런 식으로 3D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고, 그냥 아무것도 건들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렌더링 해볼게요. 네, 대략 이런 식으로 렌더링이 되는데 잘 딴 것 같아요. 잘 딴 것 같고, 그리고 말씀드릴 부분은 지금 스트로크를 안 주면 스트로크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로크를 안 주면 이런 식으로 그냥 전부 다 하나로 이어져 버리게 되고, 먼저 여기에 스트로크를 줄 건데 같은 색으로 일단 스트로크를 주면 똑같습니다. 똑같은 상태예요. 여기에서 스트로크만 아주 미묘하게 컬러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R 값만 이 레드를 1만 올려서 주면 그렇게 컬러가 다르기 때문에 이 스트로크 부분이 잘 잘려져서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스트로크 색깔을 비슷하게 맞추면 조금 더 이제 자연스럽게 할 수 있고, 이 스트로크 두께도 한 0.2 정도로 얇게 해서 스트로크가 잘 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했고, 지금 이 3D 형태로 됐고, 여기에서 일단은 렌더된 상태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작업이 더 수월하니까 오브젝트에서는 특별히 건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material에서 메탈릭을 최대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oughness는 낮게, 최대한 낮게, 그리고 빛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은 보면 좀 이렇게 하늘색도 있고 해서 조명을 추가해서 이거는 이렇게 하늘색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반사된 부분들이 느낌이 더 들기 때문에 조명을 3개 정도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을 추가해서 이번에는 아래쪽으로도 조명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조명도 이렇게 하나씩 조절해 가면서 대략 이렇게만 조절을 해도 이대로 렌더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한 상태에서 렌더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사되는 부분들이 있고, 이 앞에 이 코 부분도 이렇게 반사가 되니까 정말 더 리얼하고, 실제를 이렇게 봐도 여기 부분이 이렇게 반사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컬러가 좀 어둡게 느껴지면 조금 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컬러를 좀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렌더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조금씩 해보면서 감을 익혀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가면서 좀 자신이 원하는 좀 그런 이미지를 찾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을 여러 개 주면 조금 더 빛이 다양해지고 반사되는 이런 느낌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이 밑에 그림자를 넣어준다든지 조금 더 리얼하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